그러니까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오늘 보유주 중엔 실리콘투랑 APR이 약간 이제 올랐어요. 실리콘투 4.19%, 그리고 APR은 이제 2.4% 정도 상승 중입니다. 네. 주봉 봤을 때 실리콘투는 어느 정도 지금 깃발형으로 지금 여기가 이제 지지 라인이죠. 지지선에서 약간 매수 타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리콘투 APR도 23만원대에서 지금 어느 정도 매수 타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DI가 오늘 많이 올랐어요. 5% 정도 올랐고요. DI는 제가 계속 보유를 장기 보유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DI도 이제 뭐 신고가인데 뭐 더 올라가야죠. DI 수익률이 지금 거의 100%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DI가 제 보유 종목 중에 수익률이 가장 높아요. 근데 저는 이거 DI 목표가는 글쎄요, 한 4, 5만원까지는 장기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삼성전자 1%, 1.6%, SK하이닉스 0.4%, 그리고 고려아연은 오늘은 조금 떨어졌는데 이제 고려아연도 상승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마리서치 또 약간 올랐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오늘 대한전선은 좀 떨어졌고요. 그리고 코덱스 2차 전지는 좀 떨어졌네요. 오늘 좀 두산이랑 두산퓨얼셀이란 종목 많이 올랐고요. 그리고 케어젠, 그리고 SK도 많이 올랐고, 그리고 CMTX라는 이제 이 종목도 반도체 관련된 주거든요. 상장한 지는 오래 안 됐는데 나름대로 강소기업입니다. 당기순이익이 올해 한 500억 나올 것 같아요. 보이시죠? 네, 2022년 25억인데 벌써 400억이 넘어가고 있어요. 영업이익이. 대단합니다. 한 15만원 이상 상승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늘 금호전기가 또 많이 올랐죠. 오늘 저 금호전기는 저희 어머니가 갖고 있는데 제가 오늘 다 팔으라 그래갖고 1200원에서 1300원 정도에 다 팔았어요. 네. 아, 이 금호전기 이거 지금까지 물려있느라 고생 많이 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주식 쳐다도 안 봐야지. HD 현대일렉트로닉 3% 올랐고요. 그리고 시프트업 7%, 그리고 원텍 3%. 오늘 비트맥스가 상한가 쳤는데 비트코인이 이더리움이 많이 올랐어요. 최근에 며칠 동안. 그러면서 비트맥스가 상한가 쳤네요. 네. 코인이 아마 당분간은 좀 다시 추세가 상승되지 않을까. 약간 이제 쌍바닥 패턴을 보여주고 있어갖고, 예, 그리고 엔씨소프트는 이제 최근 들어서 25년도 들어서 가장 지금 고가가 됐습니다. 드디어 엔씨소프트가 10만원대 막 15만원까지 가냐 안 가냐 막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결국 25만원입니다. 아이온 실적 좋아지면은 3, 40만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PSK 3%, GNC에너지 6%, 테크윙 2.6%, 그리고 코스맥스랑 한국콜마가 좀 반등하죠. 제가 이거는 이제 저점이니까 매수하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코스맥스랑 한국콜마 그리고 클래시스까지 이 세 종목에, 그리고 에이피알이랑 실리콘투, 예, 전부 다 사셔도 돼요. 저는 이 5개 종목, 에이피알, 실리콘투, 한국콜마, 코스맥스, 클래시스 이 5개 종목은 ETF로 묶어갖고 좀 사놓고 싶어요. 그리고 코리아 서키트 또 끝없이 올라가고 있고, TCK, 한미반도체가 2.6% 정도 상승 중입니다. 대한유화 7% 올랐고요. 데브시스터즈 3.6% 올랐고요. 하나마이크론 5.6% 올랐습니다. 원익 IPS 3% 올랐고요. 두산에너빌리티 3% 올랐고, 예, 우리 보유주들이 그래도 많이 올랐어요. 계속. 그리고 서진 시스템도 좀 반등을 계속 잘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서진 시스템 보유하신 분들은 좀 장기 보유하십시오. 예, 오늘 관심 종목이랑 보유 종목 흐름 봤고요. 예, 반도체주 여전히 강력합니다. 그리고 반도체주 강하고 화장품주 강합니다. 그래서 예, 제가 이 시점 2026년에는 코스피 6천에 대해서 충분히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고, 벌써 4,700이 넘었습니다. 1월 중순밖에 안 되는데 아마 빠르면 이번 달, 늦어도 2월 달 안으로 5,000원 돌파할 것 같고, 올해 6,000이 아니라 그 이상도 이제 코스피가 올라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 삼성전자는 20만원, SK하이닉스 120만원 정도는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그리고 에이피알이 신고가를 가면은 또 실리콘투 한국콜마, 코스맥스, 클래시스, 뭐 달바글로벌 이런 이제 강력한 이제 화장품주들이 또 같이 올라갈 거고요. 네이버, 카카오도 최소 50% 상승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이오 대장주들 말씀드렸고, 그 현대차들, 그리고 비철금속 대장주 고려아연까지, 네, 이런 몇 개 종목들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엔터주들, 2분기까지 엔터주들 BTS 컴백하는 거에 기대에 힘입어서 또 많이 올라갈 걸로 보이고, 제가 다 주도주들을 정리해 놓은 거니까 참고하시면서 입맛에 맞게 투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구독이라고 010-5559-9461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네, 여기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따로 이제 종목에 대한 추천 문자, 그리고 올해 최소한 10배거까지 아니어도 2배는 오를 수 있는 그런 유망주들, 그런 종목들 문자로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